안녕하십니까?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. 고장난명. 손뼉이 울리기 위해서는 두 손바닥이 마주쳐야만 한다는 뜻의 사자성어 고장난명. 혼자서는 일을 이룰 수 없음을 비유하거나 맞서는 사람이 없으면 싸움이 되지 않는다는 말의 의미죠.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의견이 서로 맞지 않아 일이 성사되지 않는 경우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지라고 하죠. 이럴 때 우리는 긍정적인 결과보다는 부정적인 결과가 생겼을 때 주로 남을 비방하는 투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부정의 비방의 투보다는 긍정의 손바닥을 둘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이라는, 하나로 소리를 낼 수 없다는, 상대가 있어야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는 융합의 의미의 긍정으로 보고 오늘도 달려가 보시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.